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이 밈코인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 스택스 코인의 밈코인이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아마 유튜브 최초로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밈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요. 자, 특히나 최근에 스택스 관련 밈코인들이 크게 급부상을 하면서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웰시코인 있고요. 그 다음에 레오코인과 드래곤 관련 코인이 롱코인 그리고 구스코인이 있는데요. 자, 이 스택스 밈코인 말고도 오늘 제가 들고 온 밈코인은 굉장히 유니크한 코인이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셔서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스택스가 최근에 폭발적인 가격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르면 4월 15일부터 29일까지로 이 대규모 업데이트인 나카모토 릴리즈 출시 예정이죠. 이 나카모토 릴리즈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면 이 비트코인 블록 제거 시간을 제한을 하고요. 그리고 특정 비트코인의 MEV 및 기타 비정상적인 작동 완화 등 향상된 네트워크 성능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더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transaction을 위한 레이어 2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보안 강화를 위한 100% 비트코인 최종성과 레이어 2에서 완전히 프로그래밍 가능한 비트코인을 위한 확립된 기반 등 스택스 생태계 전반적으로 향상된 시스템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스택스 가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스택스 시세가 이렇게 우상향하면 당연히 스택스 밈코인 또한 작년에 이 솔라나와 봉크코인 간의 관계에서 알 수 있듯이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밈코인은 이 보르던이라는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2세대 스택스 밈코인이고요. 그리고 강아지 중에서 골든 리트리버 많이들 아시죠? 골든 리트리버를 형성해서 만든 밈코인인데요. 자, 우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 영상들 많이 보시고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 웰시코인 영상 보시고 매수하셔서 이렇게 큰 수익 많이 내고 계신데요. 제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alt와 밈코인 정보로 지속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이 보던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직 코인게코나 코인마켓캡에도 상장이 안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 일부 탈중앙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진짜 뭐 아니면 도고요. 그리고 제가 이 밈코인 들고 온 이유가 절대 이 밈코인 무조건 매수하려고 들고 온 영상이 아니고요. 이런 밈코인도 있으니까 소개해드리는 차원에서 들고 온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투자하실 거라면 절대 100만원 이상의 고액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단돈 만원 또는 여유 되시면 10만원 정도만 들어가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밈코인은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밈코인 투자하시는 목적이 겨우 10%, 20%이 정도 드시려고 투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최소 100%, 많으면 1000%에서 10,000%까지 드시려고 투자를 하시는 걸 텐데요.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작년에 이 페페코인에 단돈 10,000원만 투자를 했었으면 이렇게 500만 프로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가셨을 텐데요. 10,000원만 넣었어도 거의 5억이 되는 거잖아요. 지방에 있는 30평대 아파트는 구매할 수 있을 만한 돈인데요. 자, 물론 여러분들이 이 500만 프로 수익이 되기 전까지 매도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는 개발자들이 이 밈코인을 개발해 놓고 먹튀를 하는 일명 rug pull이 자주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버실 확률은 극히 낮다고 보이지만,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매주 로또 구매하시는 그 확률, 로또 확률인 500만 분의 1보다는 확률적으로는 더 승산이 있다라고 판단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제2의 페페코인 될 가능성 높은 밈코인을 들고 온 건데요. 자, 제2의 페페코인이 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이 극단적으로 낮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상장된 거래소가 소수 탈중앙 거래소에만 상장이 돼 있어요. 나중에 메인 거래소에 상장했을 때 그 상장비는 크게 줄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이 밈코인은 스택스 기반 밈코인이 보르던이라는 밈이고요. 자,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시가총액은 판정이 불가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스택스 스왑이라는 스택스 기반의 탈중앙 거래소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밈코인 선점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보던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밈코인 백서와 그리고 밈코인 쉽게 매수하는 매수 매뉴얼 저희가 작성했는데 바로 문자로 단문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스택스 코인이 이 나카모토 릴리즈 정상적으로 반영한 다음에 정말 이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대로 스택스가 내러티브와 기술적인 관점에서 17달러, 즉 2만원까지 도달을 한다면 이 스택스 밈코인들 얼마나 폭증할지 정말 가늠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웰시코인이 최근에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여준 만큼 이 보던코인 지금 아직 숨겨진 스택스 밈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다른 유튜버들이 또 시장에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로 보던이라고 문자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저는 스택스 밈코인인 보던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